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취준생입니다. 몇 가지 질문 드려도 될까요? 공공기관 에스아이랑 보안 솔루션 회사랑 금융 관련 솔루션 회사랑 신입이 경력 쌓기 가장 좋은 곳은 어디일까요? 당장 다음 달 입사해야 하는데 아직도 못 정하고 있습니다. 연봉은 비슷합니다. 음, 공공기관 에스아이랑 보안 솔루션 회사랑 어, 금융 관련 솔루션 회사. 그 네가 정하기 나름이지. 근데 SI 가면 이것저것 할 수 있고 그 장단점이 다 있어. 보안 솔루션 회사는 솔루션이잖아. 그 금융 관련 솔루션도 다 솔루션이고. 근데 솔루션의 종류도 많으니까. 그러니까 솔루션 회사 가는 장단점이 있고 그 걔네만의 또 특성이 있고 에스아이는 에스아이만의 장단점이 있잖아. 그거 네가 판단하는 거지. 경력 쌓기 좋은다. 네가 경력 쌓아서 뭐 하려고? 그러니까는 너는 경력 쌓고 싶다는 거잖아. 어, 경력 쌓아서 뭐 하려고? 어떤 목표치가 있을 거 아니야, 목표치가. 네가 어떤 거를 가려고 하는 목표치가 있는데, 그래서 경력이 이렇게 쌓여야 된다면, 아, 그렇게 경력이 쌓으려면 SI 쪽이 낫다. 아니면 보안 솔루션이 낫다. 네 목표, 경력 쌓으려는 뭐야. 애들이 보면, 아, 어디 가면 경력이, 너, 너 같은 애들 진짜 많지. 경력이 쌓아서, 어, 어쩌지 저쩌지 말이 많아. 경력 쌓아서 뭐 하려고? 아니, 궁금하게, 나, 너, 너희들 경력이, 내가 한 경력이 한 이십오 년, 삼십 년? 이십오 년, 삼십 년, 이십 년 넘는데 경력이 쌓였는데 아무 뭐, 뭐 경력 쌓아서 뭐 하려고? 궁금한 게 있어. 목표를 정해야지. 목표를. 경력이 쌓는 게 목표가 아니라 뭐를 하기 위해서. 그럼 그 거기에 가기 위해서 경력이 쌓아야 되고, 그러려면 에스아이를 해야 된다. 아니면 금융 솔루션을 해야 된다. <laughs> 아니면은 <laughs> 아니 금융 보안 솔루션을 가야 된다. 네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. 네 목표를 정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거지. 그걸 나한테 물어봐 이놈아. 경력 쌓기 가장 좋은 것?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있으면 경력이 쌓이는 거지. 경력이 중요해? 실력이 중요한 거지? 아, 경력만 쌓으면 돼. 나같이 아저씨 이십 년인데 맨날 손가락 빨고 놀고, 아, 씨발, 그 내 밑에 있는 그, 그 썩을 놈들 많아. <laughs> 이상한 애들, 뭐, 프로젝트 하면 썩을 놈들 많아. 손가락만 빨고 경력만 한, 한 십몇 년 돼갖고, 씨발, 어, 아, 몰라요! 하는 거, 그런 놈이 되고 싶냐? 어? 실력을 쌓아, 실력을. 어, 경력을 쌓지 말고 실력을 쌓아. 알았어? 그리고 그 실력을 쌓는데 목표가 어딘데 이렇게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? 이거지, 이놈의 새끼. 똑바로 해! 가!